용인에 위치한 와인마켓 주스트코에 다녀왔습니다. 보통 와인샵에는 와인만 덩그러니 있어서 정보 찾기가 불편한데 이곳은 스토리뿐만 아니라 비비노 점수, 당도, 바디감 등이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어 쇼핑하기 정말 편합니다. 나라별, 그 중에서도 지역별로 섹션 잘 나눠져 있어서 지역에 따른 품종을 아시는 분이라면 더더욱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제가 고른 와인은 묵직한 바디감을 가진 이태리 와인들인데 정말 맛있으니 잘 기억해두세요. 그리고 빈티지가 다를 수도 있으니 잘 확인하고 구매하시고요. 저의 최애 추천 와인은 토마시 아마로네, 벨바, 페노메노입니다. 주스트코가 추천하는 섹션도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. 와인뿐만 아니라 사케, 니혼슈, 보드카, 각종 양주들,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주, 가벼운 스파클링 등 종류가 다양하고 스낵, 살라미, 치즈 등이 구비되어 있으니 한번 둘러보시고요. 와인 사러 가기 딱인 이곳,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를 확인해보세요. 바이.